달마야. 라라, 그거 어떻게 올라갔어? 하트 이리 오나? 베니 어디가? 얘들아, 달마야, 뭐해? 어, 좁은데. <laughs> 잘 써주네. <laughs> 할미야, 할미. 어, 하트 괜찮아? 베니야. 어, 하트? 그렇죠? 어, <laughs> 괜찮아. 아이고, 이뻐라. 까꿍이들 많이 컸네. 베베야. 아휴, 너 엄마 꼭 닮았네. 너 엄마 눈을 똑 닮았네. 라떼. 라떼야. 베베. 누구 싸우나? 어? 엄마야, 엄마야, 엄마, 이게 뭔 일이래? 라떼, 이리 와, 이리. 라떼야. 라라, 뭐하노, 거기서? 참네. 라라, 이리 와. 에, 누구? 베베, 베니. <laughs> 베니야. 아이고, 아이고, 할미 밥 먹는다.
베니, 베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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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랬죠? 아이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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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문. 하트야, 비나, 아, 놀랜다. 글로 가게끔 하지 말고. 베니네. 베니, 베베가. 베베. 엄마야, 엄마야. 아니네, 우리, 우리 베니구나. 엄마야. 야, 너거 할미 스타일이다, 야. 엄마야. 알아. 알아, 라떼. 아니네. 베베네. 베베야. 아이고, 놀래라, 라라야. 어? 우리 라라 눈 보자. 왜, 이것들아. 응? 라떼 왜? 베니 왔나? <laughs> 잘 댕기네, 공주들. 착하네. 달마. 라떼. <laughs> 달마씨 안에 들어갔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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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라라.
달마야. 라라 어디가? 라라 뭐하노? 아이고, 박스가 그래 좋나. 라떼. 라라, 아이고 이뻐라. 베니야. 하트 이리 와. 어, 하트 들어가자. 하트 이리 와. 하트 어려나 베니 오게. 하트 이리 와. 들어 앉아있어. 라라 왜? 라라 먹었어. 어, 어. 그랬죠? 라라야. 어. <laughs> 잠이 오는갑네.